이번에는 경기도 양주에 위치한 대궐 오토캠핑장을 다녀왔고요. 전체적인 사이트 배치도입니다. 참고하시고 영상 보실까요? 고고! 저희가 묵고 갈 십삼 번 사이트를 시작으로 한번 천천히 훑어보겠습니다. 어, 십삼 번 사이트 바로 옆으로는 화장실, 샤워실, 개수대, 매점, 음료 자판기까지 있습니다. 그리고 매점 바로 맞은편에는 십일 번, 십이 번 파쇄석 사이트가 배치되어 있고요. 화장실 개수대가 가까워 이용에 용이합니다. 크기가 미니멀한 매점이지만 한번 안에 들여다볼까요? 음, 술도 있고 까까도 있고 장작도 있고 있을 건 다 판매하고 있습니다. 바로 옆 화장실, 샤워실, 실외 개수대, 실내 개수대 한번 볼까요? 안에는 이런 모습입니다. 실내 개수대는 온수가 철철 나와서 합격! 전자레인지 사용도 가능합니다. 자, 그럼 내려가 볼까요? 무엇이 있는지? 지금 보이는 곳은 일, 이, 삼, 사, 오, 육 번 사이트 모습이고요. 개인적으로 이쪽은 비추입니다. 이유는 따닥따닥 붙어서. 바로 밑에는 풋살장이 있습니다. 아이들이 뛰어놀기 참 좋은 곳 같아요. 이제 위에 사이트를 한번 훑어볼까요? 위쪽 사이트들은 가파른 오르막길이라 꼭 오시기 전에 참고하시길 바랄게요. 이곳이 생각보다 좀 복잡하게 사이트 배치가 되어 있어서 따로 하나하나 설명은 못 해드릴 것 같고요. 영상 앞전에 배치도 사진과 비교하시면서 사이트 모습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계속 오르막길이라 등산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왼쪽 편에는 남녀 화장실이 있고요. 가파른 지형이라 내려올 때 발목 꼭 조심하시길 바랍니다. 맨 꼭대기 사이트 주차장이 보이네요. 지금 화면에 나오는 데크 사이트는 저희가 완전 처음 캠핑할 때 묵었던 곳인데 정말 행복했었습니다. 잊을 수가 없네요. 맨 위에 글램핑 캠핑존도 있습니다. 여기는 산속이라 공기가 정말 좋습니다. 피톤치드가 기가 막힙니다. 자, 배도 고프고 이베리코 목살과 소주 한 잔 때리러 가보겠습니다.
다음날 캠핑장 근처에 위치한 파주 카페 레드브릿지와 마장호수 출렁다리를 건너보러 왔습니다. 핫한 카페라 그런지 빵도 맛있고 커피도 맛있고 포토존도 있어 손님들이 정말 많더라고요. 뷰도 너무 좋아서 또 가고 싶은 카페예요. 마장호수 구경하며 출렁다리 건너러 고고고. 이날 날씨가 너무 좋아서 다행이었어요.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. 출렁다리를 건너기 전 온도 체크는 필수. 저는 한 개도 무섭지가 않습니다. 와우, 뷰도 참 좋고. 아우, 재밌어라. 대궐 오토 캠핑장을 오신다면 근처 마장호수와 카페 들리는 거 잊지 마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